일단 그랜저 하이브리드랑 그 그랜저 휘발유 차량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프리미엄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 차량 가격이 한 오백 얼마 차이 나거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세제 혜택을 받으면 한 사백 정도가 차이가 나요. 그러면 사백에서 보통 계약을 많이 하시는 게 사 년 계약을 제일 많이들 하시니까, 어, 사십팔 개월을 사백 정도 나누면 월로 환산하면 한 팔만 원 정도 더 내시는 거거든요. 그 얘기는 하이브리드가 팔만 원 정도 기름값이 더 저렴해야지 그 이득이다, 그 얘기로 바꿀 수 있겠죠. 그래서 일단 연비를 보시면, 어, 복합 연비가 휘발유가 십일 점 구 킬로미터, 기본형 기준으로 십일 점 구 킬로미터, 그리고, 어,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가 십육 점 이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그냥 굳이 계산하면 삼십육 퍼센트 정도 더 이제 유류비 절감이 된다, 이 얘기인데, 어, 여기서의 또 하나의 포인트는 하이브리드가 도심 주행하고 고속도로 주행의 연비 차이가 거의 안 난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좀 많으니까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. 보통 보시면 도심 같은 경우가 휘발유가 점 삼 킬로미터 나오고요. 하이브리드가 십육 점 일 킬로미터가 나와요. 이러면 거의 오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고속도로 같은 경우, 보통 이제 나는 고속도로 위주로 하는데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신다 이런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. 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휘발유차가 십사 점 육 킬로미터 리터당, 어, 하이브리드가 십육 점 이 킬로미터예요. 그러면 십삼 퍼센트 차이 나거든요. 그럼 이걸 쭉 계산 수식을 얘기하면 복잡하니까 제가 계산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, 어, 고속도로 주행으로 유류비를 휘발유 대비 팔만 원 아끼려면 칠십칠만 원을 주유를 해야 돼요. 난 백 퍼센트 고속도로 주행만 한다. 그러면 칠십칠만 원 이상 주유를 한 사람이어야지 하이브리드보다 유류비가 절감이 된다는 얘기죠. 휘발유 차량 대비해서. 그리고 그 복합 주행으로 갔을 때는 월 이십삼만 원 정도 주유를 해야 돼요. 이렇게 하면 또 감이 좀 안 오시잖아요. 그러니까 키로수, 키로수로 환산을 했어요. 고속도로가 연 팔만 킬로 이상 타셔야지, 아, 하이브리드를 구매를 하셨다면 고속도로만 나 only 탄다. 그러면 팔만 킬로 이상 주행을 해야지 휘발유차보다 유리하신 거예요. 그리고 반대로 복합주행이라고 치면 쭉 계산을 해봤더니 한 이만 킬로 이상을 타야지 이제 하이브리드가 더 유리하다. 그리고 내가 도심 운전을 한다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. 한 만 이천 킬로미터만 이상만 타도 유리해져요. 그러면 본인이 선, 이제 운행하는 스타일에서, 어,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의 비중을 쭉 봤을 때 반반이라고 하거나 비슷하다고 하면 이만 킬로미터 이상 타셔야 되는 거고, 만약에 이제 고속도로 비중이 좀 더 높다 하시면 삼만, 사만 이상을 타셔도 유류비가 팔만 원 이상 아껴지지가 않는 거죠. 그 얘기는 무조건 하이브리드만 저렴하다가 아니고, 어, 주행거리에 따라서 오히려 휘발유차가 그분이 더 저렴할 수도 있다, 이런 얘기거든요. 그래서 그때 말씀하셨던 나는 만 킬로밖에 안 타는데 고속도로 주행해요, 이런 분이라면 그분한테는 하이브리드 차는 맞지 않는 상품이다. 그래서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보통 고객들이 무조건 좋다고 생각해서 하는데 본인한테 이득이 될 거라는 것보다 손해를 본다고 생각할 때 더 민감하시거든요. 내가 십만 원을 벌 때랑 십만 원을 잃어버렸을 때랑 봤을 때 잃어버릴 때가 더 충격이 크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했을 때 이만큼 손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면 하이브리드 선택을 안 하실 거예요. 근데 단순히 나 기름값 이득 요만큼 볼 것 같아, 그런 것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아무 생각 없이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본인이 어떤 스타일로 운전하시는지도 중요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침에 급조한 거라 좀 오차는 있을 수 있고요. 어쨌든 그 복합 연비와 여러 가지 나와 있는 기본 가격으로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